음.
어, 국가의 경쟁력은 근본적으로 높은 수준의 기술력에서 나온다고 생각이 되는데 세계 초강대국인 미국만 해도 다방면에서 전 분야에 걸쳐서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후보님께서도 한국을 강, 경제 강대국으로 만드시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선행 과정으로 반드시 한국의 기술 수준부터 세계 최고 수준으로 빠르게 끌어올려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한국의 전반적 기술력을 빠르게 증가시키기 위해 어, 우리 허경영 후보님께서 특별히 구상하신 제도나 정책 같은 게 있는지.
어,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정보산업, 그 다음에는 양자산업, 그 다음에는 영성산업 시대가 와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늘궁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작년 코로나 정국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연평균 사십억 정도의 종합소득세 납부했어요.
음. 아, 네.
그렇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금년에는 사십이억.
네. 어, 네.
어, 좋은 게 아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웬만한 대기업 수준이에요.
그러네요.
제 혼자서.
네.
종업원은 하나도 없어요.
네.
전부 자원봉사자예요.
음. 음.
어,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데요.
산골짜기야.
네.
산골짜기에서 뭐 공장이 있습니까? 굴뚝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어, 그죠.
아무것도 없는 숲속에서 그만큼 세금을 내요.
음.
혼자.
어.
국가에 낸 영수증 다 있어요.
네, 네.
<laughs> 그것도 다 망하고 말이야. 더군다나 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못 오게 하는데도 매출은 그만큼 강의해가지고 강의를 해가지고 일 년에 사십이억 종합소득세.
음. 네, 네. 음. 아. 어우.
그렇잖아요.
어, 어마어마합니다.
뭐 대단한 거죠.
네.
음, 금년에 매출은 이백십억.
어.
어, 강의만 해가지고. 그, 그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 대단하죠.
어, 그렇죠.
그게 금액으로 들었음, 와닿지가 않아요. 그게 그만큼 나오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강연을 듣고, 그죠, 그죠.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것이 내가 실제 금년에 매출이 이백십억이고, 그래서 세금 낸 것이 정말 사십이억 종합소득세.
음, 음,
뭐 법인이래 내 개인 거니까 뭐 법인 거 뭐 그 조금 들어있지만 내가 번 거 아닙니까?
음, 음. 아, 그죠, 그죠.
음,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한 이백억씩 냈을 거예요.
음, 음.
세금을. 어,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laughs> 네.
그러니까 삼성의 이재용을 따라가는 것도 멀지 않았어요. 저 혼자 벌어가지고.
음, 아,
그다음 몇만 명이 벌, 몇십만 명이 하잖아.
응, 아,
나는 혼자 벌잖아. 이런 양자산업, 나는 영성산업의 기술자예요.
음, 네,
특수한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 전 세계를 주름 잡을 수가 있어요.
음,
대한민국 경제를 내가 대통령이 되면 오 년 안에 세계 일 위 국가로 만드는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요.
네. 어.
그걸 여기서 적용한 겁니다.
아, 네네네.
적용하니까 그만큼 돈을 벌잖아. 그럼 내가 모든 대한민국 골짜기마다 집 지어놓고 내가 수입 올려줄 수 있어.
아, 네네. 아, 지금 딱 이미 몸소 실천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예, 예, 예.
보여주는 영성산업이야. 이거는 영성산업.
어,
미래의 한민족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산업이 영성산업이에요.
음, 음,
<clears throat> 아, 미국이 그렇게 부자가 많은데 그 부자들이 어디가 있냐면요. 저 티베트 산골짜기 가서 명상하고 앉아있어요.
아하,
돈은 거기 가서 막 쓰고 있어요.
어호.
아, 그래, 안 그래요?
헉,
응? 거기 가서 그 사람들한테 투자도 해주고 뭐 지원도 하고 막 이래요.
네.
아, 그렇게 해요, 안 해요?
하죠, 하죠. 네.
어, 거기 가서 뭐 또 시골 촌사람처럼 옷을 입고 앉아있어.
음,
세계적인 재벌들이.
<laughs>
<laughs> 미래는 영성산업의 시대입니다.
음,
엄청난 부가 산골짜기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음,
내가 지금 그걸 실현하고 있어요.
어허.
장훈 골짜기죠. 오니까.
그죠?
어, 이 골짜기에 뭐 산하고 나무하고 풀밖에 없잖아.
네.
응?
네.
여기에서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내가 한 달, 일 년에 내가 한 이백억씩 세금을 냈을 거 아니에요.
음,
코로나 때문에 사십이억밖에 못 냈죠.
아하.
그렇잖아요.
그죠.
<laughs>